저번 영상에서 멘톨맛 쿠키를 오 초월까지 올렸는데 영상 하나로 끝내기는 아쉬워서 이번에는 간단하게 공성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성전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요리를 설치하는 첫 지형 이후로 길드원끼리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며 진행하여 마지막으로 맵 끝에 있는 수호병을 때리면 되는 방식인데, 수호병을 진행하기 이전에 왼쪽 아래에 있는 쿠키 관리를 눌러줍니다. 공성전에서는 내가 설정한 쿠키들만이 사용 가능하고 공성전을 진행하는데 사용하는 쿠키와 수호병을 칠 때 사용하는 쿠키가 다르기 때문에 땅을 다 뚫고 수호병만 남았다면 초기화를 눌러서 물덱에서 사용하는 쿠키들과 이슈를 넣고 나머지는 아무거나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는 연습하기가 없어서 기계신, 이슈 추가, 보물 변경 순으로 살짝만 때려봤는데 세 번째 점수가 잘 나와서 이번 공략에서는 저 삼백십이억 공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합은 무공비, 호루라기, 시계, 화관, 새총의 화관은 패시브 스킬은 파란색을 사용하셔야 되고 이후 세팅에서 뭘 해도 멘톨이 이슈의 공격력을 못 넘으시는 분들은 화관 자리에 아이스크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쿠키는 프릴, 이슈, 바요, 탄산, 멘톨을 사용합니다. 세팅은 프릴, 바요, 탄산은 쿨타임 삼십오 퍼센트를 맞추고 나머지는 라즈나 피증을 넣으시면 됩니다. 이슈는 라즈의 피증을 사용하는데 이때 화관을 멘톨이 받아야 하기 때문에 이슈의 공격력이 멘톨보다 낮아지게 애플을 넣어주고 부옵으로 쿨을 챙기면 좋습니다. 멘톨은 육라즈의 부옵으로 이슈만큼 쿨타임을 주고 비스킷은 피증이 좋습니다. 빌드는 기계신을 하듯이 삼, 이, 사, 오, 일 순으로 눌러주는데 이때 멘톨의 스킬을 사용하기 전에 새총을 눌러주시면 되며 첫 조우 이후부터는 이슈의 쿨도 같이 돌기 때문에 새총을 이슈와 멘톨의 스킬에 맞춰주시면 되며 나머지는 쿨타임이 도는 순서대로 그냥 눌러주시면 됩니다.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 전부 치워드릴게요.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 전부 치워드릴게요. 잠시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
그럼 다들 성불하세요.
전부 치워드릴게요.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 잠시 쉬는 게 어때?
편히 잠드소서.
전부 치워드릴게요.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
저를 인도하소서. 잠시 쉬는 게 어때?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
전부 치워드릴게요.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
전부 치워드릴게요.
편히 잠드소서.
어때?
휩쓸릴 각오는 됐나요?